전라북도가 이 년 연속 국가예산 칠조 원을 돌파하며 전북 대도약을 향한 탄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전라북도의 내년 국가예산이 역대 최대 규모인 칠조 육천오십팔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 년 연속 국가예산 칠조 원 달성에 머무르지 않겠습니다. 도민과 함께 이루는 이 소중한 예산을 경제 체질 전환의 디딤돌이자 도민 삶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또한 전북 자존의식 회복의 촉매제로 알차게 사용해 전북 대도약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사업 예산은 삼백이십 건에 사천삼백이십칠억 원을 대거 확보했고 삼락농정 등 삼 대 역점 사업에서 이조 원 가까이 확보했습니다. 새만금 사업 예산도 지난해에 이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해 공항, 신항만, 철도 등의 개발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전라북도는 지역 정치권, 일선 시군과 힘을 모아 이룬 성과라며 대규모 사업 추진에 더욱 속도를 내고 전북 경제의 체질 강화를 위해 도정 역량을 결집해 나갈 방침입니다.